안녕하세요, 하연입니다. 오늘도 짬내서 요가 화이팅! 함께 시작해봐요. 자, 오늘은 저번에 저번 데이 식스에 예고해드린 대로 옆구리 운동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할 거고요. 열심히 하다 보면은 옆구리 라인도 슬림해지고 또 여러분 코어도 확실히 근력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 물론 유산소 운동이라든가 다양하게 다른 운동과 같이 했을 때 효과는 더 쑥쑥 올라가겠죠. 제 그 영상 보시면 음, 데이 원부터 오까지 체중 감량을 위한 요가들이 있을 거예요. 또 예전에 새벽 요가에도 있을 거고 그거 참고하시면서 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떠셨는지 효과를 보셨는지 저 밑에다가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사이드 크런치고요. 다양한 포지션에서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사이드 크런치 가기 전에 한번 허리를 돌려볼게요. 얼만큼 내가 허리를 돌리면서 옆구리에 자극을 느낄 수 있는지. 허리 약하신 분들은 너무 많이 처음부터 트위스트 안 해도 되고요. 자, 어느 정도 리듬감이 생겼을 때 무릎을 들어봅니다. 오, <laughs> 소리가 났어요. 자, 반대쪽도 트위스트 한번 하고 무릎 들고 한번 하고 반대쪽 들고. 헷갈리거나 엉키면 그냥 엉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허리를 돌리는데 조금 더 집중. 팔꿈치 살짝 접고. 저도 지금 공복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이 잘 안 풀린 상태여서 너무 심하게 트위스트는 안 할 거예요. 자, 여기 익숙해 주시면 다리도 한번 차볼게요. 서서 하는 운동편에서도 있었어요. 자, 다리 길게 차면서 손으로 발등이나 발가락 터치. 안 되면 발목, 정강이 터치. 헷갈리면 그냥 트위스트만 하다가 나중에 다리를 차주세요. 복부 수축하면서 다리 멀리 차줍니다. 딱 십 초 더 갈게요. 오늘 하는 운동은 공복에 하시면 더 좋고요. 아무래도 몸이 무거우면 트위스트하기 힘드니까. 자, 마지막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본 운동 가볼게요. 자, 양손을 하늘 위로 올려도 되고요. 저는 오른손부터 먼저 올려볼게요. 자, 잠이 덜 깼어요. 자, 무릎과 팔꿈치가 만나는 사이드 크런치고요. 요거를 딱 열 번만 하고 두 손 같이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벽 잡고 해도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펴고, 아홉, 열. 자, 양손 요렇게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엄지끼리 서로 훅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좀만 들어봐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조금 데워졌나요? 저도 사실 좀 추웠는데 여러분이 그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탑만 입어서 추웠는데 이제 조금 몸에 열이 나네요. 자, 반대쪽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배꼽 끌어당기고 아홉, 열. 두 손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보다 천천히 해도 돼요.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중심 잘 잡고 셋, 넷, and 다섯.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후, 좋았어요. 다리 한번 풀어줍니다. 자, 어깨도 돌려볼게요. 아무래도 요거 하다 보면 어깨가 으쓱 올라가서 긴장되기 쉬워요. 자, 어깨 한번 돌려주고 무릎도 구부렸다가 폈다. 반대쪽으로도. 자, 동작이 한 열 개 정도 돼요. 자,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두 발을 좀 더 멀리 보낼 거고요. 트라이앵글 자세 생각해 보세요. 삼각 자세. 오른발을 밖으로 turn out. 그리고 양손을 머리 옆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크런치를 해주는 거예요. 허벅지의 자극도 느껴질 거예요. 하나, 둘, 옆구리 수축. 셋, 반대쪽 옆구리는 이완. 넷, 스트레치와 수축을 같이 늡니다. 다섯, 약간 풀렸어요. 여섯, 일곱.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되니까 가슴 열고 어깨 열고. 아홉, 자, 열. 이번에는 밑에 있는 팔, 오른팔을 내려볼게요. 하나, 조금 더 깊숙이. 둘, 셋. 무릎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 살짝 접고. 넷, 다섯, 옆구리 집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다섯 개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오케이. 욕심 부려서 다섯 개만 더 해봤어요. 하다가 중간에 힘들면 잠깐 휴 호흡하시고 따라하시면 돼요. 자, 반대쪽 똑같이. 하나, 팔꿈치 서로 멀리. 둘, 셋, 넷, 고관절에서 소리가 났어요. 다섯, 여섯, 일곱, 호흡하세요. 여덟, 아홉, 열. 밑에 있는 팔 길게 꽂아주세요. 하나, 둘, 셋, 가슴 무너지지 않게 열고, 다섯, 휴, 여섯, 후끈후끈, 일곱, 여덟, 아홉, 복부 타타니 몇 개 했죠? 자, 다섯 개 더. One, two, three, 힘들면 영어가 나와요. Four, 마지막 five, 올라옵니다. 잘했어요. 후, 팔도 좀 힘드네요. 어깨도 힘들고. 자, 이제는 매트 앞으로 옵니다. 테이블 자세로 내려갈 거예요. 자, 양손 하늘 위로. 숨 내쉬면서 상체 숙입니다. 다리 뒷면 종아리 스트레치 느껴볼게요. 숨 들이마시면서 허리 펴고 내쉬면서 손 내리고 무릎 접고 한 발 한 발 뒤로 가져가서 down dog 견상자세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다시 한번 허리 펴주고 어깨 열고 두 무릎은 접거나 펴거나 선택. 종아리를 조금 더 스트레치하고 싶다면 다리를 펴시고요. 허리를 조금 더 펴고 어깨를 열고 싶으면 무릎을 접어도 좋아요. 호흡할게요. 하나, 둘, 한 무릎 한 무릎 접는 옵션도 있죠. 셋. 자, 무릎 내리고 tabletop 네발기기 자세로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중심을 좀 잡아볼 거예요. 두 무릎을 서로 붙이고 왼발을 뒤로 보냅니다. 괜찮죠? 그리고 오른손을 앞으로 보낼게요. 한 발과 한 어, 손으로 지금 중심을 잡고 있어요. 자, 엉덩이 두, 엉덩이 골반 편편하게 수평 만들어 주시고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오른팔 바깥으로 왼무릎 바깥으로 보내요. 자, 옆구리 수축 느끼고 열 개 갈게요. 하나, 둘, 흔들려도 괜찮아요. 셋, 복부 끌어당기고 넷, 중심, 다섯, 여섯, 일곱, 힘들면 오른손 내리고 여덟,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홉, 열, 휴, 잘했어요. 자, 왼발 뒤로 보내고 오른손 앞으로 쭉 보냅니다. 왼발 끝 바닥에 두세요. 숨 내쉬면서 오른팔을 왼쪽 겨드랑이 통과해서 thread the needle 자세. 잠시 휴식합니다. 왼손 끝 바닥에 대도 좋고요. 셋, 둘, 하나. 나는 왼발을 들고도 균형이 잘 잡힌다. 그렇게 하셔도 돼요. 천천히 제자리로 옵니다. 자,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다리 뒤로, 왼손 앞으로, 오른발 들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접고 무릎 바깥으로 보냅니다. 하나, 둘, 휴, 어깨 귀 멀리. 셋, 넷, 힘들면 왼손 내려놓고 다섯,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여섯, 일곱, 복부 탄탄하게 여덟, 아홉, 정수리 앞으로 고개 숙이지 말고 마지막 열. 자, 왼손 앞으로 오른발 뒤로 발끝 내리거나 올리거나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트위스트. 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했다면 오른팔 길게 뻗고 홀딩합니다. 셋, 둘, 목과 어깨 편안하게. 한 번 더. 자, 중앙으로 와서 테이블 자세 다시 만들어 줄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발 바깥으로 보내서 사이드 플랭크 변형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오른 무릎과 왼발 같은 선에 있고요. 왼손 하늘 위로 있어요. 숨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thread needle 여기에서 갑니다. 숨 들이마시고 up. 바늘과 실 자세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실이 바늘 여기 구멍으로 꽂아 껴 들어가는 거예요. 자, 복부의 수축, 갈비뼈 조이면서 끌어당기면서 트위스트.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 다섯 개 더. 셋. 조금 더 몸을 끌어안듯이. 넷. 마지막 다섯. 좋습니다. 왼손 내려놓고 반대쪽 바로 가요. 오른다리 길게 오른손 하늘 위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트위스트. 아까처럼 발을 들고 이렇게 조금 더 도전 자세로 thread needle 해도 좋고요. 중심이 잘 안 잡히거나 어깨 아프신 분들은 팔 내려놓고 나한테 맞는 내 몸에 무리가 되진 않은 범위에서 도전해 주세요. 네 개 더. 호흡 연결합니다.
셋, 둘, 복부에 조금 더 포커스. 하나, 옆구리 약간 아프게. 휴, 잘했어요. 자, 테이블 <laughs> 자세로 와서 오, 팔도 힘들죠. 우리 한 동작만 더 하고 내려갈게요. 자, 다시 오른발 옆으로 왼발 뒤로 가서 사이드 플랭크 변형. 자, 여기에서 크런치 갈게요. 왼손 하늘 위로 머리 너머로 길게 뻗고 하나, 둘, 왼발 터치하거나 바닥에서 떼거나 셋, 넷, 팔꿈치와 무릎 가까워져요. 다섯, 여섯, 어깨 뒤에서 멀리, 일곱, 여덟, 아홉, 열. 할 수 있다면 다섯 개 더. 하나, 힘들면 잠시 휴식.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좋아요. 반대쪽으로 갑니다. 휴, 열심히 하다가 마이크가 뒤집어졌네요. 자, 오른팔 멀어졌다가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과 가까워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에 자극이 오기도 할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본인의 속도대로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너무 잘하고 있어요. 다섯. 후, 좋습니다. 오, 잠시 휴식할까요? 손목 한번 돌려주고. 음, 저도 아침 수업 전에 짬내서 하는 거라서 후, 좋은 웜업이 또 될 거예요. 자, 해보시고 어땠는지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랑 줌으로 라이브로 수업하신 분들은 여기 설명란에 댓글란에 나, 어, 설명란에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저랑 실시간으로 보면서 교정 받으면서 운동하시는 것도 아주 좋겠죠. 자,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앉아줍니다. 자, 허리 펴고 손, 손 다시 한번 포개요. 자, 트위스트 갑니다. 러시안 트위스트라고도 하죠. 덤벨이 있다면 조금 더 강도를 높이고 싶다면 덤벨을 들고 좌우로 왔다 갔다, 없다면 저처럼 이렇게 손 포개해서 트위스트. 어지럽다면 한 곳 바라보시고요. 천천히 가셔도 돼요. 조금 더 속도감 있게 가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십 초 갈게요. 복부 더 끌어당기고 가슴과 허벅지 너무 가깝지 않게.
허리 시원한 만큼 비틀어주세요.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자, 이제 누울 거예요. 자, 쉬는 거 아니라 조금 이따 쉴게요. 손 앞으로 보내고 천천히 등 말면서 등 대고 누워줍니다. 자, sit-up을 할 거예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샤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시면 손으로 허벅지 잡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것도 잘 안 된다. 그러면 팔을 들었다가 복부의 힘 어, 유지하면서 올라옵니다. 자, 일곱 개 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할 수 있는 만큼까지 다섯, 여섯, 힘내요. 자, 마지막 일곱. 좋아요. 이제는 뭘 할 거냐면 아까 했던 러시안 트위스트를 하나, 둘, 셋, 넷 하고 내려가서 toe touch를 여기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가능한가요? 자, 올라올 거예요. 본인만의 방법으로 올라옵니다. 자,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자, 또 터치하기 위해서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넷. 올라옵니다. 후, 어떻게든 올라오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자, 내려갈게요. 자, toe touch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 터치 혹은 크런치도 괜찮아요. 셋, 포기하지 않기. 넷, 올라옵니다. 자, 다섯 개 우리 채워요. Go. 하나, 둘, 셋, 넷. 내려가서 뻗거나 구부리거나 상관없어요. 계속해서 복부, 옆구리 쓰면서 oblique라고도 하죠. Side oblique 이용해서 후, 우리 한 번 남은 건가요? 두 번 남았나요? 후, 합시다. 후, 느낌대로 트위스트, 트위스트. 가슴 좀 더 올려요.
올라올게요. 손바닥 내릴까요? 힘들면 허벅지 잡을까요? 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sit-up. 마지막 go. 하나, 둘, 셋, 넷. 다시 내려가요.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휴. 자, 옆으로 누워줄 거예요. 딱 두 동작 남았어요. 자, 갑시다. 자, 옆에서 하는 사이드 크런치. 팔꿈치와 무릎 만나요. 강도를 높이고 싶다면 엉덩이를 드시면 돼요. 이렇게. 코어의 힘과 엉덩이 힘, 다리의 힘 다 느껴질 거예요. 힘들면 내리고 할 수 있다면 올리고 열 개 갑시다. 하나, 둘, 다리를 폈다 구부렸다 해도 돼요. 셋, 무릎과 팔꿈치 가까워져요. 다섯, 여섯, 일곱, 어깨 귀 항상 멀어져요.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밑에 있는 팔을 쭉 뻗어요. 자, 거의 비슷한 동작이에요. 하나, 둘. 자, 다리와 팔이 가까워지죠. 무릎과 팔이. 자, 가슴이 좀 더 올라오고 이 동작 목이 아프신 분들은 손으로 이렇게 머리를 받쳐도 돼요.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 엄청 잘 왔어요. 자, 반대쪽으로 갑니다. 자, 두 가지 동작 이어서 가는 거예요. 목의 긴장 풀고 대신 복부와 옆구리 러브 핸들 긴장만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팔을 폈다 구부렸다도 좋고요. 손 머리 옆에 내려놔도 좋아요. 자, 마지막. 좋아요. 이제 내려갈게요. 우리 맞게 하고 있죠? 어, 너무 열심히 했더니 헷갈려요. 자, 갑니다. 후. 아, 엉덩이를 내가 안 들었구나. 그래서 쉬웠구나. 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엉덩이 들고 한 번 더 해보세요. 옆구리 자극 느끼면서.
열 개에서 열다섯 개씩 한번 꾸준히 매일 해보세요. 처음에 말씀해드렸듯이 걷기, 뛰기, 수영 등 어, 유산소 운동과 같이 해주시면 옆구리살, 지방 제거에 도움이 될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아홉, 열. 아까 제가 빼트린 동작이 요거였어요. 엉덩이 들고 하는 옵션 할 수 있다면 요렇게 한 열 개 정도 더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해볼게요. 다섯, 힘들면 엉덩이 내리고, 넷, 셋, 둘, 하나. 오, 좋아요. 자, 아기 자세. 편한 자세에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소고양이 자세를 위해서 테이블 자세로 올라와요. 목과 어깨 긴장 풀고 들숨에 가슴을 활짝, 목 앞면이 열려요. 날숨에 목 뒷면을 부드럽게. 한 번 더. 자, 정말 마지막 동작이에요. Forearm plank, elbow plank로 내려와서 버티거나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한 번 더 옆구리 자극 팍팍 느껴줍니다. 오래 하지 않을게요. 삼십 초. 복부 끌어당기고, 이거 힘드신 분은 그냥 중앙에서 버텨요. 엉덩이 조금 더 내렸다가 펄스 원하시면 왼쪽에서 두 번 하고 올라오고 오른쪽에서 두 번 하고 올라와요. 마지막 중앙으로 와서 홀딩 쓰리, 투, 배꼽 속 천천히 풀어줍니다. 자, 수고하셨어요. 후, 어깨 한번 돌려줄게요. 양손 하늘 위로 기지개 한번 쭉 옆구리에서 축에서 이제는 이완 스트레치 느껴줍니다. 한 번 더 호흡, 손머리 뒤로 풀어줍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남겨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저랑 인스타로도 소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거의 매일 릴스를 찍고 있어요. 짧은 영상이니까 함께 따라 하시면서 매일 운동하고 스트레칭 같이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